배우 이태임이 지난 2018년 3월 경돌연 은퇴를 선언했었습니다. 당시 이태임은 임신 3개월이며 결혼을 할 것이며 앞으로 모든 연예계 활동을 중단하고 은퇴를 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당시 이태임은 소속사와 상의도 없이 자신의 SNS에 여러 생각과 고통 속에서 지난날 너무 힘들었다며 앞으로 평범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동안 저를 사랑해주셨던 분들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글을 남겼는데요. 그런데 이 은퇴 시점이 남편의 구속 기소 시점과 묘하게 겹칩니다. 이태임이 남편은 2014년 한 기업의 주주들을 상대로 시세조종을 해주겠다며 그 대가로 거액을 편취한 혐의로 지난해 3월 구속 기소된 것인데요. 이 시점은 이태임이 은퇴 고백 시점과 같아서 이태임이 이 사실을 알고 심리적 부담으로 돌연 은퇴를 선언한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태임이 남편은 1심에서 징역 3년, 집행유예 4년을 선고받아 구속은 피했지만 2심에서 검찰의 항소를 받아들인 법원은 1심을 파기하고 이태임이 남편에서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은퇴를 한 뒤 결혼과 임신 소식으로 이태임이 남편의 직업, 나이 등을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는데 이태임 남편은 이태임보다 12살이 많은 올해 46살이라고 합니다. 직업은 사업가로 알려져 있었지만 최근 주식 사기로 구속되었습니다. 이태임은 지난해 9월 아들을 서울의 한 산부인과에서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이태임이 근황으로는 출산 후 육아에 전념하고 있다는 소식밖에는 없었는데요.
출산 후 육아에 전념하고 있는 이태임은 방송 복귀 의지가 전혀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과거 이태임은 연기자 생활을 하며 일이 안 풀렸던 경험으로 힘든 시기를 보낸 적이 있었는데요. 이와 함께 예원에게 욕설 논란까지 휩싸여 연기자 생활을 더 이상 그만두어야 할 상황이 온 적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녹취 파일이 공개되면서 이태임이 일방적으로 예원에서 욕설을 퍼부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지며 당시 전개는 180도 달라졌었는데요. 이태임은 2017년 JTBC 드라마 품위 있는 그녀에서 상간녀 역으로 출연하여 다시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다졌었는데요. 힘든 시기를 다 이겨냈던 이태임이 남자친구와의 임신으로 결혼을 선택 후 은퇴를 선언한 뒤 잘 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남편의 주식 사기 구속으로 다시 이태임 인생에는 큰 힘든 시기가 생겼네요. 김나영 전 남편도 비슷한 내용으로 구속되어 김나영은 아들 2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혼을 선택하기도 했었죠. 지금은 당당한 싱글맘으로 잘 지내고 있다고 하네요. 비록 이태임이 배우로서 은퇴를 선언했지만 그동안 이태임이 쌓은 이미지와 입지를 남편의 사기 구속으로 한순간에 망가뜨려 놓는 것이 아닐까 걱정이 됩니다. 이태임 씨도 이혼을 선택하는 것이 앞으로 그녀의 인생에서 도움이 될 수도 있겠네요. 아들과 행복한 순간을 보내야 하는 이 시점에 남편의 구속이 안타깝지만 사기로 번 돈을 100% 회수하여 투자자들에게 돌려주고 벌은 합당하게 받길 바랍니다. 내용을 봤을 때는 이태임이 남편이 2014년도에 어떤 기업의 주주들에게 주가 부양을 위해 시세 조정을 해주겠다며 그 대가로 거액을 편취한 혐의로 2018년 3월 구속 기소되었다가 지난해 12월 1심에서 징역 3년 집행유예 4년을 선고받아 구속을 면했었는데 2심에서 재판부는 검찰의 항소를 받아들여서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다고 하네요.
디스패치에 의하면 이태임 남편은 시세조종꾼이라네요. 평범함을 위해 연예계 은퇴까지 한 이태임이 이걸 모르고 결혼을 한 것인지. 주포 PC 일당은 당황했다. 일주일 만에 반토막이 났다. 게다가 아직 털지 못했다. PC는 탈출이 시급했다. 무엇보다 하한가를 풀어야 했다. 하지만 떨어지는 칼날. 하한 잔량은 늘어만 갔다. PC는 다급히 O씨에게 연락했다. 그는 M&A 투자자를 가장한 시세조종꾼. 한마디로 작전 세력이다. PC는 하한가 풀기를 의뢰했다. O씨는 콜을 외쳤다. 대신 14억 원을 요구했다. 일종의 성공수당이었다. 2014년 9월 15일 H산업은 약속대로 하한가를 벗어났다. 당시 주가를 살펴보면 시초가는 26,300원, 마이너스 10%대에서 출발했다.
장중 30,700원까지 치솟다가 28,500원에 마감했다. 이날 하루 거래량은 484만 9,197주. 발행 주식의 절반 수준이다. PC 일당은 남은 물량을 털었고 O씨는 그 대가로 14억 원을 챙겼다. H산업 시세조종은 해피엔딩으로 끝났을까? 그들은 4년 뒤에 덜미를 잡혔다. 2018년 4월 25일 서울 남부지검은 PC 등 작전 세력 5명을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했다. 검찰에 따르면 PC 등은 H산업 주가를 인위적으로 조종, 약 2년에 걸쳐 298억 원의 부당이득을 챙겼다. 실제로 H산업은 PC가 만진 기간 동안 24,750원에서 88,600원까지 올랐다. O씨 역시 붙잡혔다. 다만 O씨의 죄는 PC 일당과 달랐다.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범죄 수익은닉 유죄 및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다. O씨와 J씨는 하한가를 풀어줄 수 있다며 14억 원을 편취했다. 또한 14억 원 상당의 수표를 불법으로 세탁해 대가 수령 사실을 은닉했다. 서울남부지방법원은 2018년 12월 6일 O씨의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을 선고했다. 주식 시세 조종 명목으로 금액을 편취, 죄질이 나쁘다고 판단했다. 남부지검은 항소했다. 원심에서 선고한 형이 너무 가볍다는 것.
오씨 역시 항소했다. 1심 형이 무거워서 부당하다는 이유였다. 서울고등법원은 지난 11일 원심을 깨고 실형을 선고했다. 징역 1년 6월. 오씨는 법정 구속됐다. 오씨는 탤런트 이태임이 남편이다. 베일에 가려있던 M&A 사업가.